17. 장 유다의 죄는 금강석끝 철필로 기록되되 그들의 마음판과 그들의 단 뿔의 세계적건을 그들의 자녀가 높은 매위 푸른 나무 곁에 있는 그 단들과 아사라들을 생각하더라 들에 있는 나의 산 안에 온 지경의 죄로 인하여 내가 내 재산과 내 모든 보물과 산당들로 노략을 당하게 하리니 내가 내게 준내 기업에서 내 손을 뗄 것이며 또 내가 너로 너의 알지 못하는 땅에서 내 대적을 섬기게 하리니 이는 너희가 내노로 맹렬케하여 영령이 타는 불을 일으켰음이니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혈육으로 그 권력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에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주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거하지 않는 땅에 거하리라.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기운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니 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문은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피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이 일을 할리오마는 나 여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와 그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부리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낫지 아니한 아를 품은 같아서 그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필경은 어리석은 자가 들이라. 영화로 오신 보좌여 원시부터 높이 계시며 우리의 성소이시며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와여 무로 줄을 버리는 자는 다수 치를 당할 것이라. 물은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흙의 기록이 되오리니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림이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 시온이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여와의 호 말씀이 어디 있느뇨, 이제 임하게 할지어다 하나이다. 나는 목자의 직분에서 물러가지 아니하고 주를 쫓아 싸우며 재앙의 날도 내가 원치 아니하였음을 주께서 아시는바라내 입술에서 나온 것이 주의 목전에 있나이다. 주는 내게 두려움이 되지 마 없어서 재앙의 날에 주는 나의 피난처신이이라 나를 박해하는 자로 수욕을 당케 하시고 나로 수욕을 당케마 없어서 그들로 놀라게 하시고 나로 놀라게 마시 옵소서 재앙의 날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시며 배나되는 멸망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여와께서 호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가서 유다 왕들의 출입하는 평면 의 문과 예루살렘 모든 문에 서서 무리에게 이르기를 이 문으로 들어오는 유다 왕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모든 거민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스스로 삼가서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지 말며 안식일에 너희 집에서 짐을 내지 말며 아무 이르든지 하지 말아서 내가 너희 열째의 명한같이 안식일을 거룩히 할지어다. 그들은 청중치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그 목을 곧게하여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만일 삼가 나를 청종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지 아니하며 안식일을 거룩히 하여 아무 일이 늦는지 하지 아니하면 다윗의 위에 앉는 왕들과 방백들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되 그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거민들이 함께 그리할 것이요 이 성은 영령이 있을 것이며 사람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에 들린 곳들과 베냐민 땅과 평지와 산지와 남방에서 이르러서 번제와 희생과 소제와 유향과 감사의 희생을 가지고 여호와의 집으로 오려니와 너희가 나를 청정치 아니하고 안식일을 거룩히 아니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면 내가 성문에 불을 놓아 예루살렘 궁전을 삼키게 하리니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17장 유다의 죄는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되 그들의 마음판과 그들의 단뿔에 세계 졌건을 그들의 자녀가 높은 매위, 푸른 나무 곁에 있는 그 단들과 아스라들을 생각하더다. 들에 있는 나의 산하 내온 지경의 죄로 인하여 내가 내 재산과 내 모든 보물과 산당들로 노략을 당하게 하리니 내가 내게 준내 기업에서 내 손을 뗄 것이며 또 내가 너로 너의 알지 못하는 땅에서 내 대적을 섬기게 하리니 이는 너희가 내 노로 맹렬케 하여 영령이 타는 불을 일으켰음이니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현륙으로 그 권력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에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주한 곳 건건한 땅...